후씨, 어이구, 화가 많이 났어. 가 지금 태어났어요. 밖에서 보니까 보이더라고요. 와, 얘 지금 멀뚱멀뚱 쳐다보는 거 보세요. 우와, 진짜 그때 1차 알보다 더 작아요. 완전 조그만하네. 어이구. 빠르게 사육장 세팅부터 해줄게요. 얍! 만들어졌고요. 우와, 저 1차 알이 나온 줄 알았는데 2차 알이 태어났어요. 이거 2차 알인데 아직 나오려면 좀 남은 줄 알았는데 벌써 나왔네요. 후씨, 어이구, 화가 많이 났어. 50일도 안 돼서 부화를 했어요. 부화 온도는 30도로 했거든요. 되게 빨리 태어난 것 같아요. 그리고 건강하게 잘 나왔네요. 머리는 하얗고. 와, 진짜 너무 조그마네요. 배도 볼록하고. 옆에 알, 지금 2차 알도 곧 나올 것 같고 이 1차 알이 안 나왔어요. 우리 겨자가 낳은 2차 알이 이렇게 태어났어요. 건강하게 잘 태어났네요. 엄마 아빠 닮아가지고. 되게 빨리 나와서 놀랬어요. 얘들이 보통 제가 잘 때 새벽에 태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어나서 확인해보면 태어났더라고요. 다음번에 새벽을 좀 노려봐야겠어요. 얘들이 태어나는 걸 제가 보고 싶어요. 알에서 나오는 거를. 1차 알은 처음에 4g이었는데 얘는 몇 g인지 볼게요. 와, 3g. 아이고. 우리 1차 알에 태어난 아이 먹이 한번 줘볼게요. 얘 어디 갔지? 응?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었어요. 바닥에.
얘 먹여볼게요. 얘 많이 컸죠? 진짜 레기는 금방 크는 것 같아요. 오늘은 mealworm 잘라서 이렇게 즙을 내서 줍니다. 잘 먹어요. 너무너무 잘 먹어요. 귀뚜라미도, 이야, 얘 진짜 좀 많이 컸어요. 제가 저 방금 태어난 애랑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다 먹이고. 비교해보세요. 왼쪽이 1차 알에서 태어난 아이고 오른쪽이 2차 알에서 태어난 아이. 방금 크기 차이가 좀 있죠. 한 일주일 차이니까. 에이, 조그만하다 둘 다. 지금 새벽인데 또 태어났어요. 제가 왠지 혹시나 하고 봤는데 얼굴이 하나가 딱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타임랩스로 바로 촬영했어요. 와, 여러분, 2차 알이 모두 부화를 했어요. 이제 막 태어난 아이예요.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오네요. 제가 새벽에 잠을 안 자길 잘했어요. 지금 새벽 3시 정도 됐거든요. 50일도 안 돼서 2차 알이 모두 태어났고 온도는 30도 온도로 부화를 했어요. 알 껍데기가 아직까지 촉촉하네요. 방금 막 나와가지고. 얘도 빠르게 넣어줘야 되니 얍. 오, 안돼 안돼 안돼. 오야.
얘도 3g. 알에서 나온 지 지금 몇 분도 안 돼서 정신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우리 겨자의 자식들이 3마리가 됐어요. 이제 모두 잘 부화했고 건강하네요. 왼쪽에 있는 아이가 1차에서 태어난 아이고 좀 더 크죠. 일주일 차인데. 그리고 어제 태어난 아이 2차, 그리고 지금 막 태어난 아이, 이렇게 모두 다 태어나줬습니다. 건강하게. 그냥 흙냄새 나네요. 흙냄새. <clears throat> 이상 우리 겨자 2세들도 부화하는 영상이었습니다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뿅.